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대기 중. 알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공격 준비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AI 데이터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AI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공격 준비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전투 개시할까요?
명령 대기 중.
공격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기능 이상 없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지루하군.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Yes, Commander.
전투 개시할까요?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Hovering 중. 이동 위치를 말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계획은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좌표 확인 중.
공격 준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든든해 보이지 않나.
미온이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하자고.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든든해 보이지 않나. 나에게 맡겨줘. 느긋하게 하자고. 명령 수행 중. 한번 해보지.
지루하군.
발진 개시!
작전 계획은?
모두 쓸어버리겠어. 전투 모드 전환. 라저 HQ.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하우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하군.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지루하군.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EMP 시스템 가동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황 reporting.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가동.
공격 준비 완료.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HQ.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미온이
작업
완료. 전방을
부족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살펴라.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발진 개시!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전투 개시할까요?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데이터 송신 중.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루하군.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빨리 움직여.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명령 대기 중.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데이터 송신 중.
좌표 확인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현황 reporting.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막 새길 준비나 해줘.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황 reporting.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루하고.
Operation 정상 가동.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길막 새길 준비나 해줘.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적 탐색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HQ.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현황 reporting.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킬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전부 쓸어버리겠어.
라저 HQ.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라저 HQ. 모두 쓸어버리겠어. 라저.
적 탐색.
쿼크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라저 HQ. 시계 확보. 라저 HQ.
작업 진행합니다.
전속 이동. 현황 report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데이터 송신 중. 적 탐색 중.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적 탐색 중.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라저 HQ. 해보겠어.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적 탐색 중. 정보를 분석 중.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라저 HQ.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좌표 확인합니다. 현황 reporting. 좌표 확인합니다. 전속 이동. 라저 HQ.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라저 HQ.
정보를 분석 중.
길막 진화했죠.
오버리즘 이동 위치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계획은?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